안녕하세요. 바우IDC 대표 조성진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가평군 조종면 현리에 위치한 시골의 어느 작은 집입니다. 이곳은 건축된 지 32년 동안 방치된 폐허입니다. 따라오시죠. 대문이 고장나서 들어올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이 작은 구멍을 내서 출입을 했는데요. 자, 건물 외벽 한번 보시면 대리석 타일이 마감되어 있고, 또 저쪽 측면을 보시면 예전에는 많이 저렇게 공법이 시공됐는데 미장에다가 페인트 칠을 해서 마감했던 경우가 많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창호 쪽을 보시면 옛날 초창기에 나왔던 샷시네요. 화이트 백샷이라고 하거든요. 자, 따라 들어오시면 풀들이 무성하네요. 10년 동안 방치돼서 관리를 안 했는데, 지하를 보시면 저기가 아마 보일러실로 사용했던 공간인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건축법상 방공호가 있었어야 됐어요. 그래서 지하실을 거의 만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죠. 여기 보시면 야외 화장실이 있습니다. 우리 어렸을 때 변소라고 했잖아요. 변소. 자, 화장실 하나 있고 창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내부로 들어오시면 참 창문도 그러네요. 창문 아주 예전에 이렇게 많이 제작했던 이런 창인 것 같습니다. 돌아보시고 사람의 온기라고는 찾을 수가 없네요. 10년 동안 방치돼서. 이 좌측 우측에 보시면 뒤에 한번 보세요. 아, 우리 어렸을 때 많이 보던 도란스. <laughs> 일본말로 얘기하는데 도란스 이게 있고, 신발장은 이런 형태로 되어 있네요. 신발장. 농도 방치가 되어 있고, 여기가 예전에 안방으로 사용했나봐요. 안방. 장롱도 있고, 많이 보던 장롱이네요. 우와, 유리가 3mm 유리라고 하는데요. <laughs> 깨졌네요. 하도 유리가 삭은 것 같아요. 오! 오, 무서워. 자, 그리고 방 하나 또 있네요. 여기 보니까. 여기 와 곰팡이도 끼어있고, 부엌인 것 같아요. 부엌. 아우, 여기 다른데. 저도 이제 시골 출신이라서 어렸을 때 이곳에서 물을 데펴서 뭐 샤워도 하고 막 그랬던 공간인 것 같네요. 부엌은 아닌 것 같아요. 부엌은 아니었던 걸로 보이고요. 그리고 저리 한번 가시면 또 이거는 이제 확장해서 사용하셨던 것 같은데 벽지가 다 너덜너덜. 어휴, 귀신 나오겠네. 저리 가자. 이야. 자, 한번 이용해 보실까요? 그리고 여기는 뭐 물도 떨어지고 막 누수 현상도 있었고 78 단열재도 보이고 좀 어우. 아, 화장실은 한번 보수를 한 것 같네요. 보니까 보수해서 사용하셨던 걸로 보이고요. 아, 여기 보시면 부엌이 있는데, 옛날에 연탄을 사용했네요. 보니까 이거 연탄 보일러를 사용했고, 이 천정을 보시면 나무 각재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거 봐서 제 느낌, 제 기억으로는 아마 준다락층이 아닐까 싶어요. 자, 보시면 싱크대도 뭐 이렇게 사용하셨고, 이 계단이 많네요. 다락층이 있었어요. 다락층이 예전에 우리 시골 나무 하나 탁 넣어놓고 계단 사용했잖아요. 그 나무 하나 받쳐놓고. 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무너질지 모르겠지만 딱 올라가 볼게요. 자, 다락이 이렇게 생겼네요. 지붕 고야 밑에 중다락층. 중다락층 위에 또 한 계단 올라가게 되는데 한번 올라가 볼까요? 혹시 계단 무너질까봐. 자, 한번 두드려 보겠습니다. 여기서 다락층이었는데 어렸을 때 많은 기억이 나네요. 뭐 이런 도배 밑, 이런 장판, 꽃무늬 장판 이런 데서 사용했던 기억이 다시 한번 나네요. 자, 이문 문이 하나 있는데 이 문을 열고 한번 밖으로 나가볼까요? 밖으로. 자, 문을 열고 나왔는데 밖에 마당이 다 보이네요. 이 동네도 보이고. 지붕은 이제 기어를 얹어서 한번 수선을 했던 것 같고요. 자, 집이 이렇게 10년 동안 방치된 건물인데요. 이번 공사를 통해서 우리가 이곳에도 이번에 생명을 한번 불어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예전에 들어가기 전에 블록으로 설치되어 있었죠. 이만큼 여기가 구멍이 뚫려 있었는데 그 담장을 다 철거를 하고 방부목을 설치해서 펜스 겸 담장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입구 주 대문을 이곳에 설치하였거든요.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이쪽에는 담장이 없었잖아요. 밑에 블럭을 쌓고 그 위에다가 방부목을 이용해서 펜스를 설치했습니다. 이 공간은 기존에 화장실이었어요. 야외 화장실. 그러니까 쉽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이곳은 10여 년 동안 방치되었던 폐허였습니다. 이곳이 마당이었는데 온갖 잡초 및 뭐 나무들, 사람이 살 수 없는 흉물스러운 곳이었죠. 그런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다 바뀌었습니다. 자, 밑에다가 한쪽 편에는 텃밭을 하기 위해서 임시로 자리만 잡았는데요. 텃밭 형태를 갖춰놓고 옆에는 자갈을 깔아주고 현재 기존 마당에는 이렇게 데크를 설치해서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도록 저희들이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한번 뒤쪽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뒤쪽으로 가시면 다리 펜스를 방부목으로 설치하였는데 이곳에는 에어컨 실외기 다이를 설치하였고 조그맣게 패널로 설치되어 있죠. 여기 보면 저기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실. 외벽은 현고 벽돌로 다 쌓아 올렸습니다. 그리고 지붕은 징크 패널을 이용해서 저희들이 전체 다 새로 지붕 공사를 하였고요. 외벽에 외벽 등도 저희들이 설치해 놓았습니다. 2층에 보시면 난간대, 평철 난간 대서리를 설치하여서 그 밑에는 도장을 하였거든요.
뭔가 좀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우리가 처음에 공사 전 사진을 보시면 도저히 이 건물하고 믿어질 수가 없는데 이렇게 완벽하게 바뀌었어요. 자, 그러시면 이번에는 내부 사진이 어떻게 바뀌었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로 한번 들어가실까요? 기존에는 여기가 마지막 선이었는데 처마선이 여기였어요. 그래서 처마선을 이용을 해서 저희들이 현관 입구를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우측에는 신발장을 설치했고, 삼연동 슬림형 삼연동 도어를 설치해서 저희들이 이렇게 아마 멋을 좀 내어보았습니다. 거실 한번 가시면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 집은 저희들이 방문했을 당시에 쥐들이 우글우글거렸고 쥐똥이나 새똥들, 고양이 똥들이 굉장히 많았던 10년 동안 방치되었던 주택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에는 이만큼 벽이 있었고, 여기도 방이었었죠. 구들방이었고, 저쪽 한켠에는 아마 부엌 같은, 이 바닥 자체가 한 80cm 정도 다운이 돼 있었죠. 저희들이 이곳을 바닥을 메꿔서 올려가지고 세탁실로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타일도 예쁘게 붙여봤습니다. 이쪽으로 여기에 벽이 있었죠. 벽이 있었는데 문이 있었습니다. 문이 있었는데 여기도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구들 불을 지필 수 있는 그런 아궁이 같은 게 있었는데 저희들이 일단 차단해서 막았거든요. 막아서 한번 가보실까요? 여기 공간은 기존 방을 활용을 했고, 그 다음 방, 여기는 드레스룸으로 저희들이 활용했거든요. 공사 전 당시에는 위에가 슬레이트가 얹어져 있어서 층고가 굉장히 낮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슬레이트를 철거를 하고 위에 샌드위치 패널을 올려서 공사를 다해서 층고를 이렇게 크게 확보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다운형 구들장으로 사용했던 불을 떼던 지피던 옛날 그런 곳이었던 것 같은데 바닥이 낮아서 저희들이 또 덮었습니다. 그래서 많이 바닥을 올려서 화장실로 만들었습니다. 화장실. 이거는 뭐 부부 화장실 겸으로 만들었는데, 자, 이렇게 젠다이도 설치했고 요즘 잘 나가는 또 포인트 타일도 시공했습니다. 우리가 기존에 리모델링 공사를 하다 보면 집을 완전히 철거를 해서 공사하는 게 아니고 기존 틀은 놔두기 때문에 벽 자체가 굉장히 두껍습니다. 이 공간 자체가 원래 있던 벽 두께인데요. 그리고 나머지가 벽돌 두께인데 이 공간이 굉장히 놔두면 흉물스럽게 보일 것 같아서 저희들이 목재를 이용해서, 판재를 이용해서 젠다이를 이렇게 설치했습니다. 참 보기 좋죠? 유럽에서는 이렇게들 많이 사용하신다고 그래요. 자, 밖으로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실이 집 평수가 크지는 않아요. 근데 이 집이 굉장히 넓어 보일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에 벽이 있었거든요. 이 정도쯤에 벽이 있었는데 이 벽이 없어졌단 말이에요. 과연 그 벽이 기둥 역할을 했는데 안전에 문제가 없냐?
이런 질문 던질 수가 있는데, H층 보강을 벽과 벽 사이에서 안쪽으로도 기둥을 세워서 구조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도록 저희들이 이렇게 시공을 하였습니다. 거실 화장실은 기존에 있던 자리를 활용을 해서 이것 또한 젠다이를 했고, 칠판에 어떤 타일 문양을 포인트로 밑에 주고 예쁘게 시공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안방 한번 가실까요? 안방. 제 생각으로 이미지적으로 이곳이 안방이라는데 이 방이 좀 더 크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주겠답니다. 자, 이것도 또한 리모델링의 어떤 단점이라고 할까? 아니, 좋게 생각하면 장점이 될 수 있겠죠. 외벽이 두꺼워지기 때문에 벽이 이만큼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또 판재를 이용해서 저희들이 젠다이를 설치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방에 보시면 에어컨, 난방 전용 에어컨을 설치하고요. 거실도 저희들이 two-way 난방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했습니다. 자, 주방을 보시면 주방이 굉장히 집에 비해서 많이 넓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어요. 여기 보면 식기세척기를 장착해 주었고, 자, 이곳에 보시면 밥솥을 놓고 위에는 수납 공간을 저희들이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기 보시면 또 보시면 여기에 별도로 기역자 부분을 잘 활용해서 장을 설치할 수 있도록 시공해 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보면 이 집에는 박공형 지붕이어서 공간이 많이 있어요. 예전에는 이곳을 통해서, 이 세탁실을 통해서, 이곳 있잖아요. 이 세탁실을 통해서 2층으로 올라갔는데 그때 다 썩어서 삐걱삐걱 소리 나기도 하고 발이 빠질 듯한 그렇게 굉장히 노후된 상태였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밑에서 보시면 천장을 확 오픈했어요. 개방했습니다. 그리고 멋들어진 조명도 설치하였고, 아이들 식탁 위에 에디슨 전구도 이렇게 설치해서 굉장히 멋을 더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제가 통로가 이쪽에 있었어요. 그러나 세탁실 설치하고 중간에 이 폭을 1m 50 정도가 되거든요. 이 폭을 확보를 해서 계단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자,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가시면 이 평철인데요. 이게 손잡이 역할을 해서 아이들이 손을 잡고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설치하였고, 많은 난간들을 설치하면 계단 폭이 좁아지기 때문에 더 이상 설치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위에는 안전을 위해서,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서 평철 난간을 설치하였고, 위에는 이렇게 유리 난간대가 설치되어 있죠. 잘못 설치하면 굉장히 위험한 난간이 되거든요. 그런데 저희들이 나무를 별도의 홈을 파서 그 홈에다가 유리를 이렇게 끼워 넣는 공법으로 시공하여서 이 유리 자체가 이렇게 흔들림이 없습니다. 위에서 보시면 밑에 시야가 확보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그린 컬러만 살짝 넣어서 시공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다락방이 있어요. 다락방이 있는데, 오, 다락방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이야, 전에는 이렇게 삐가 소리 나고, 참고적으로 이 밑에 바닥도 다 온돌 난방이 되어 있습니다. 코너 부위에는 사람이 머리가 닿기 때문에 잘 사용하지 않을 것 같아서 저희들 밑에다가 이렇게 수납 공간을 설치해 보았어요. 자, 제 키가 177 정도 되거든요. 천정고를 이렇게 높이 올렸습니다. 그래서 부부가 아이들이 생활하는 데는 전혀 문제 없게끔 이렇게 공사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창문을 그전에는 조그만 창문 하나 있었어요. 밖으로 그냥 나갈 수 있는, 테라스 나갈 수 있는 창문을 개구부를 더 오픈을 해서 철거를 해서 저희들 창문을 최대한 낼 수 있는 크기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문을 열고 나가시면 이렇게 발코니가 되는데 1층 천장이 되겠죠. 2층에서는 발코니라고 할 수가 있는데 난간대 설치하였고, 이렇게 방수도 하여서 이렇게 위에서 차도 한잔 마시고 전경도 감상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